학원 괴담. 세은이가 떠난 후 며칠 못 가 우리 반을 담당하던 사감 선생님께서 우리들에게만 조심스럽게 자기가 겪은 것을 이야기해 주었다. 확실한 게 아니니 학원 분위기를 위해 그냥 우리끼리만 알고 있으라며 해준 얘긴데, 우리 중에 있던 친구놈이 긴가민가 했던 그것과 일치하는 이야기였다. 한참 초반에 귀신 이야기가 나돌 무렵 사감 선생님들끼리 늦은 회의를 마치고 늦게 기숙사로 돌아온 이반 선생님은 샤워를 하고 12시가 다 돼서야 기숙사 방으로 들어갔다고 했다. 기숙사 출입문 입구 쪽에 침대가 있던 그 선생님은 자려고 누워있다가 뭔가 이상한 인기척에 눈을 떴다고 한다. 그가 본 곳은 기숙사 방구석에 위치해 있던 큰 흰색 대형 히터였다. 무언가 하얀 물체가 히터 앞에 쭈그리고 앉아 있었는데 히터도 그 물체도 흰색이었고 자기 위에서 콘택트 렌즈를 벗은 상태라 확인이 쉽게 안 되더란다. 웬 학생이 늦게까지 잠을 안 자고 저러고 있나 싶어서 일어나 다가가려고 했더니 그 물체가 일어나 선생님이 다가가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더란다. 그러면서 곧 기숙사 방 밖으로 빠져나갔기에 따라 나가봤더니 정말 거짓말같이 아무런 흔적이 없었다고 한다. 머리털이 쭈삣 서는 느낌에 선생님은 자고 있는 학생들 수를 헤아려 봤더니 정원에 꼭 맞는 37명이었다고 했다. 최소한 누군가가 자고 있다가 나간 건 아니었던 것이다. 그런데 그 히터 앞에 있던 물체를 본 건 내 친구 명훈이도 마찬가지였다.
자기도 학원에 입소한 지 며칠 뒤 분명 히터 앞에서 쭈그리고 앉아 턱을 괴고 자기를 쳐다보는 여자를 보았다고 했다. 우리 패거리와 그 선생님은 무언가가 이 학원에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고 그 확신은 3일 후에 현실로 다가왔다. 어느 밤 새벽 대략 3시쯤 됐을까. 밑에 층 기숙사가 굉장히 소란스러웠다. 밑층 기숙사는 여학생들이 쓰는 기숙사였다. 비명소리도 들렸고 조용히 해라는 호통소리도 들려왔다. 나를 비롯한 많은 학생들이 잠에서 깨어났다. 곧 기숙사 모든 층에 불이 켜졌고 3층의 모든 남학생들은 기숙사 방에서 꼼짝 못하고 영문도 모른 채 사감 선생님의 통제하에 있어야만 했다. 2층의 상황은 예상외로 심각해 보였다. 여자들의 우는 소리며 사감 선생님들이 구급약을 들고 바쁘게 왔다 갔다 하는 등 매우 부산한 모습이었다. 그렇게 초조하게 있던 우리들은 우리 나름대로 같은 예상을 했었고 결론은 물론 귀신이었다. 해가 뜨고 난 아침 우리의 예상은 모두 적중했다. 조금 전 새벽에 여자 기숙사 방에 우리가 봤던 그 흰색 물체가 나타났다는 것이었다. 흰색 히터 앞에 있던 여자가 배시시 웃으며 학생들이 자는 걸 지켜보더니 처음 발견한 학생이 공포에 질려서 옆에 자는 친구를 깨우자 그 친구에게 다가오더란다. 그 친구가 비명을 지르자 또 다른 친구 둘이 깨어서 그 여자가 문 밖으로 사라지는 걸 확실하게 봤다는 것이었다. 무려 4명의 여학생이 동시에 목격한 확실한 증거였다. 이 사건으로 많은 학생들이 퇴소하겠다며 항의하기 시작했고 소식을 들은 학부모들과 학원 원장이 사태 수습을 위해서 학원으로 왔다.
학생들의 말을 반신반의하던 학원 측 관계자들은 이반 사감 선생님의 말과 앞에서 말한 새벽에 벤치에 앉아있던 사람에 관한 목격자가 무려 10여 명에 이르자 귀신 때문에 학원 문 닫는 것은 웃기다면서 부산 학원 본원으로 학생들 모두를 옮겨서 교육을 다시 시켜주겠다고 말했다. 그 후 학원을 옮길 채비를 했고 떠나는 날 새벽 나와 친구들은 마지막으로 또 다른 석연치 않은 점을 발견했다. 새벽같이 이사 준비를 끝내고 마당에 모든 학생들이 모였을 때 친구 한 놈이 이상하다면서 나와 친구들을 마당의 우물로 데리고 갔다. 혹한의 추위에 우물은 항상 얼어 있었는데 오늘따라 우물 가운데 부분이 깨져서 구멍이 나 있었다. 이걸 처음 본 나의 중얼거림이 아직도 기억난다. 확실한 건 아니지만 내 생각에는 얼음을 위에서 깨면 가운데 부분이 밑으로 꺼지는데 내가 본 건 분명히 가운데 부분이 위로 솟아 있었다. 이것이 무언가 중요한 부분은 아니겠지만 새벽에 우물 앞에 앉아있던 사람의 모습이 생각나서 너무 소름이 끼쳤다. 그 후 그렇게 200명이나 되는 학생들이 도망치듯 그 학원을 나와버렸고 우리 모두는 부산으로 옮겨서 나머지 수업을 받았다. 이번에 좋지 않은 일을 쓸데없이 소문내지 말라는 교육과 함께 이번 일의 누설로 어떻게든 학원의 명예가 손상이 되면 법적으로 강력하게 대응하겠다는 학원 측의 으름장 때문에 어린 우리들은 쉬쉬하면서 지내는 모습을 보였다. 몇 년 후에 고등학교에 진학한 후 그 학원 동기생들에게서 전화가 왔다. 모 방송국 프로그램에 이 사연을 올릴 터이니 함께 하자는 것이었다. 그놈들은 이미 완벽한 이야기를 위해서 다시 그 학원을 찾아갔고 그곳 마을 사람들에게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물어봤다고 했다. 그중 하나 흥미로운 사실은 여기 학원터가 뒷산에 있는 수백 개의 묘가 있는 공동묘지의 터와 이어진다는 것이었다.
우리는 이 학원에 있으면서 그 조그만 산 바로 뒤에 수많은 공동묘지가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다. 바로 50m도 안 되는 거리였다. 또한 공사 도중에 이 마을에서 오래 살아오셨던 노인 한 분이 공사장을 찾아와 당장 이 땅에서 나가라고 호통을 치셨다고 했으며 우연의 일치인지 공사 도중 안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기도 했다고 한다. 특히 학생들이 입소하기 겨우 며칠 전에 마무리 공사 페인트 작업 때에 인부들 사고가 많이 나서 부랴부랴 흰색으로 대강 정리하고 공사를 끝냈다고 하는 게 이 친구들이 얻은 정보였다. 그래서 건물 내 외부가 모두 흰색이었던 것이다. 나는 3년 전인가 그 앞을 한번 지나간 적이 있었다. 그 건물은 완전히 폐허가 돼 있었다. 정확한 위치를 밝힐 수는 없다. 그냥 부산 울산 근처에 한적한 시골이라는 것밖에는. 마치 한편의 영화 같은 이야기지만 솔직히 지금 생각하면 그냥 꿈 같다. 지금이라도 이렇게 얘기하고 나니까 속이 참 시원하다. 하지만 지금 내 뒤로 그 흰색 물체가 서 있을 것 같아 무섭기도 하다.